안녕하세요. 봄을 알리는 대표적인 봄나물 두릅을 이용해서 향긋한 나물 반찬 만들어 보세요. 이렇게 만들면 아주 고급스러운 향이 납니다. 엄나무 순을 손질합니다. 지저분한 밑동을 포 뜨듯 얇게 잘라내고 밑동을 감싸고 있는 꽃받침과 시든 잎을 정리하면 돼요. 저는 엄나무 순인 개두릅을 사용했어요. 땅두릅이나 참두릅 모두 사용 가능합니다. 한 입에 먹기 좋게 두릅 포기를 나누어 준비합니다. 표고버섯은 갓과 대를 분리합니다. 갓 부분을 영 점 팔 센티미터에서 일 센티미터 두께로 썰어주세요. 끓는 물에 굵은 소금 한 큰술, 표고버섯 넣고 일 분 데칩니다. 꺼내서 체에 받쳐두세요. 표고버섯 데친 물이 다시 팔팔 끓으면 바로 두릅 넣고 일 분 삼십 초 데칩니다. 두릅줄기 먼저 넣고 십오 초 뒤 전체적으로 넣어 데치면 돼요. 찬물에 세네 번 헹굽니다. 물이 질퍽하지 않게 짜서 준비하세요. 양파를 채 썰어주세요. 청양 홍고추는 씨 빼고 채 썰어줍니다. 매운 걸 싫어하시면 일반 홍고추 사용하세요. 식은 표고버섯은 키친타올을 사용해서 물을 살짝 닦아내세요. 고춧가루 두 큰술, 설탕 한 큰술, 진간장 두 큰술, 두 배 사과식초 세 큰술, 다진 마늘 반 큰술, 고추장 듬뿍 한 큰술 넣고 섞어서 양념을 만듭니다. 표고버섯을 양념 조금 사용해서 살짝 섞어주세요. 두릅 넣고 너무 큰 두릅이 있다면 먹기 좋게 나눕니다. 양파, 홍고추 넣고 남은 양념과 두릅을 버무립니다. 깨 반 큰술, 참기름 한 큰술 넣고 골고루 섞어주세요. 맛보고 입에 맞게 단맛은 설탕, 신맛은 식초로 맞추면 오늘 요리 끝! 상큼하게 먹는 봄나물 요리 표고버섯 두릅 초무침 레시피는 여기까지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만나요.